야!
택배! 택배!
아, 오늘 약간 찌, 오늘 약간 찌뿌둥한데?
왜 이렇게 늦었어?
빨리 앉아, 빨리.
아, 힘든데?
잡담하지 말고.
뭐야, 반장이야?
반장이야, 너.
내가 너네 반장이니까 오늘부터
권반장.
누구 마음대로 반장이?
정신 차리고 빨리 앉도록.
야. 아, 어제 어제 좀 힘들었어 우리. 그치?
아 요즘 그, 요즘 사람들 시키는 게 왜 이렇게 다 무거운지 모르겠어.
여름이라 그래. 다 탄산 이런 거.
고양이 모래가 진짜 무거워.
벽돌 시키는 사람도 있었다니까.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네, 다들 스트레칭 잘하고 일하기 전에.
그럼 그럼. 그럼 출첵 한번 해봐야지. 자, 뮤, 백승, 일, 제프,
네.
응.
제가 아, 뭐야 안 불렀구나.
와, 뭐해?
조민우, 서해왕,
네.
네.
헛답이 다 왔습니다. 사랑과 정성을 다해 무엇이든 추억까지도 배달해드리는 최애 익스프레스 배달 요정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에이펙스! 안녕하세요, 이펙스입니다.
와우!
우리가 오늘 제니스의 요청 물품을 배송해드려야 하잖아.
음.
맞죠.
이게 또 손발이 잘 맞아야 하거든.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약간 손발이 착착 맞아야 되니까 약간 팀워크 같은 거.
어, 어떻게 체크해?
내가 확인해봤거든?
어.
이름표를 다 여기 왼쪽에다 하고 나 혼자.
와, 혼자, 혼자서만
당연히 왼쪽이지.
보통 국룰.
와, 혼자서만 오른쪽에 한 거 뭐야?
아니 근데 다 왼쪽인데 형만 여기면은.
아니 여기 최애 익스프레스를 강조시키니까 여기다 이제 시선 분산시키면 안 돼서 딱.
아니지.
반장 이렇게 안 맞아도 되는 거야? 아, 너무하다 진짜.
원래 명찰은 왼쪽 심장 위에.
아니 그건 알긴 알긴 하는데.
혹시 학교 안 다녀봤나?
알긴 한다고요.
학교 다닌 지 오래돼서 그래.
제가 제일 길어요. 왜 이러세요?
나이가 많아서 나이가 많아서.
국민학교 다니셔서
다 까먹었네.
국민학교 레전드.
아,
국민학교 때랑 좀 다르긴 하다.
다르긴 해.
그러니까.
괜히 얘기했네. 아니 난 최애 익스프레스 살릴라 했지.
반장님만 좀 잘 맞으면 오늘 좀 잘 맞겠다.
음. 어. 알겠어요. 그럼 내가 맞춰보는 걸로 할게.
그래 그래.
네, 어쨌든 우리가 오늘 사랑과 정성을 다해서 배송해드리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쵸.
우선 최애 익스프레스 배송센터에 접수된 사연부터 확인해볼까요?
오케이.
그래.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야, 이렇게 되는 거야?
오!
우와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 바로, 바로 찍어주는
진짜 송장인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너무 많아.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언, 언제까지 나와?
뭐 이렇게 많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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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받아야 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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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야.
어, 됐다, 됐다.
어, 끝났다.
어, 됐다.
아, 오늘 오늘 좋다.
야, 성장 이렇게 길구나.
이렇게 일자로 한 다음에
아, 좋다 좋다.
한 번씩 읽어볼까요? 제가 고등학교에 들어온 이후로 학업이나 인간관계로 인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닌데 스트레스가 생길 때마다 이펙스 무대를 찾아보면서 힘을 얻고 있어요.
음. 음.
진짜 너무 좋은 노래가 많아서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구나라는 걸 이해하게 됐어요.
와, 갬동.
뿌듯한데?
우리가 노래하는 이유죠.
그렇죠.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너무 뿌듯하다.
뿌듯하네요.
뿌듯하죠.
제가 제가 하나 읽어보자면, 안녕하세요. 저는 중삼 제니스입니다. 엄청 특별한 사연 아니지만 제가 곧 고등학생이기도 하고 요즘 걱정이 많은 시기여서 힘든 일이 많았는데 이펙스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어준 그룹이에요.
어.
노래만 들어도 진짜 힘이 나더라고요.
와우.
중삼 근데 이게 점점 어려지는 것 같아요.
중삼이라고?
점점 어려져요? 제 거 읽어봐도 돼요?
네.
우리 집에 최연소 제니스가 있어요. 바로 십사 개월 우리 아들이에요.
예? 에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태교로 이펙스 노래를 듣고 커서 그런지 이펙스 노래만 들으면 진정되고 잠도 잘 자는 진정한 제니스랍니다.
우와. 아.
아, 귀여운 제니스가 또 있네요.
우와, 대박.
여기.
마지막 하나 읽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무대 위에서 사계절 내내 찬란하게 빛나는 사람들, 이펙스를 사랑하는 스물한 살 대학생입니다. 이펙스는 봄날의 햇살처럼 따뜻하고 가을의 바람처럼 설레는 존재였어요. 봄과 가을마다 설렘을 전해주던 이펙스가 이번엔 여름의 낭만을 전해주러 찾아와주다니 여름에만 만날 수 있는 한여름의 산타처럼 느껴져요.
어, 근데 여름에 산타가 없긴 하거든요.
뭐야?
티야?
잠시만요, 제프 씨.
아, 저, 저 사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저희 해고하시기.
잘못 교육시킨 것 같습니다. 난 말해주는 게 너무 이쁜데?
글을 잘 쓰네.
이게 대부분 슬쩍 다 읽어보면 다 이펙스를 통해서 힘을 받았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아, 너무 뿌듯합니다.
맞아요. 외국 분들도 계시고.
맞아요. 루키즈 때부터 좋아하신 분들도 계시네.
네네.
근데 진짜 감동받은 게 사실 저희도 제니스들의 응원과 사랑으로 노래하고 음악하지만 제니스도 그렇다고 하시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아우, 느낌 벌써 좋은데? 약간 이렇게 정성스러운 사연을 남겨주셔서 굉장히 감사하다.
당첨자분 사연도 한번 읽어볼까?
네, 한번 영희가 읽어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이 년 여름부터 이펙스를 진심으로 응원해온 사 년차 제니스입니다.
어.
오.
야.
와, 대박인데?
우리랑 우리랑 같은.
그렇죠. 연차수가 연차수가 같이.
비슷하네. 고삼 여름 갑자기 찾아온 이펙스에게 푹 빠졌는데요. 이펙스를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열심히 입시 기간을 보냈더니 서울대학교를 비롯한
예? 와, 잠깐만, 진짜?
상위 대학들에 줄줄이 합격했습니다.
어, 말이 안 되는데?
서울대생인 거야?
Seoul University.
어, 입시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펙스 노래와 무대를 통해 에너지를 얻으며 매일매일 행복하게 지냈답니다.
야.
아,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지만 어, 이런 게 청춘이지 싶더라고요.
야, 서울대.
아, 이펙스의 그런 기운이 있나 봐요.
네.
아니 어떻게 서울대학교를
싫어하죠. 아, 뭐가 있나 보다 우리가.
존재 자체가 선물인 이펙스에게 어떤 물품을 요청할까 많은 고민을 했는데 낭만 소년들의 이야기가 담긴 다이어리가 떠올랐대요.
음. 다이어리.
다이어리. 다이어리.
낭만소녀 가사의 다이어리가
있죠?
네가 쓰는 다이어리
아, 그거 있구나.
아, 맞네 맞네 맞네.
이펙스가 배송해준 다이어리에 이펙스와 함께한 청춘의 페이지들을 다시 한번 기록하고 또 앞으로 함께할 아름다운 순간들을 그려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이번 최애 익스프레스를 통해 이 청춘을 낭만으로 가득 채워준 이펙스에게 제 진심을 전하고 싶어요. 라고 하십니다.
아.
그리고 또 이게 여러분 요청사항이 있어요.
요청사항이 있어요.
맨 밑에.
어, 요청사항 뭐예요?
이펙스와 챌린지를 찍고 싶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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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챌린지일까?
근데 챌린지를 찍는다는 거는 저희 춤을 추실 줄 아는
그쵸, 여기 적혀 있어요. 제가 춤추는 걸 매우 좋아하는데 이번 신곡 챌린지가 있다면 꼭 한번 같이 찍어보고 싶어요.
와, 의외인데?
와, 눈물나게 고마워 나왔잖아.
너무 좋죠.
그쵸.
또 같이 챌린지 찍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좋은데요?
어려운데 생각보다.
근데 솔직히 우리가 꾸미는 거 다 잘하잖아.
그치 그치.
우리가 열심히 또 꾸며가지고 오늘을 청춘의 낭만으로 한번 기억 남게 해주자고.
그래.
진짜.
다꾸 다꾸.
소중한 보물 하나 만들어 드리자.
그럼 일할 준비 되었는가 제군들.
오케이, 난 준비됐어.
오케이, let's go!
준비됐어.
자, 가봅시다. Let's go!
Let's go!
다이어리 어떻게 꾸미는지 알죠?
그냥 느낌대로 저희 필대로.
그렇죠. 우리의 정성이 중요한 거니까 최선을 다해서 꾸미면 되겠다.
맞아. 난 열심히 할 거야.
근데 개인적으로 저기다 사인하는 거 어때?
뒷면에다 하는 게 나아.
사인 안 해 하자.
맨 뒷장 같은 데다가 이렇게 해놓는 게.
어, 좋다, 좋다. 아니 뭐 폴라 같은 것도 찍어서 붙일까?
그래.
그치, 좋지 좋지.
잠깐만. 이거, 이거 이렇게 넘기는 건가?
아니지.
근데 왜 이렇게 똑딱이가 여기 있냐?
거꾸로. 이게 거꾸로 하면 되잖아, 형. 돌려.
반대로 돌려.
아, 아.
와. 아, 오늘 왜 이러는 거야?
와우!
이, 일단 일단 이 형은 일단 이 형은 이거 시키면 안 되겠다.
편집해주세요, 편집,
이거 꼭 써주세요.
어떡하지?
어쨌든 이- 이게 제일 중요하니까 표지가.
자, 그럼 시작해볼까?
바로 해보자.
Let's go.
Let's go.
이게 앞표지로 하자.
이펙스 할까?
이펙스 쓴 다음에
이펙스 캐리커처 그릴 수 있어?
아, 그건 어려울 것 같아.
뮤 생일. 검은색으로 일단 뮤 생일을 쓰고.
내 생일인가? 거기 지금 내 생일 나왔구나.
십삼 일이잖아, 십삼 일.
뭐?
십삼 일.
뭔 소리야, 나 십사 일이야 얘들아.
맞아.
형 생일.
십사 일이라고.
그니까.
아, 맞지?
진짜 제프야 뭐해?
얘들아 헷갈리면 어떡해. 내 멤버 생일.
이걸 헷갈린 사람이 있어?
진짜 그럼 안 돼.
그 롤링페이퍼처럼.
롤링페이퍼처럼? 뭐라 적어야 되지? 아, 쉽지 않은데.
근데 우리가 이번에 정규 삼 집이 나왔잖아.
그죠잉? 나는 솔직히 우리보다 제니스의 반응이 더 궁금하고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다 생각해.
음.
그치, 우리 반응은 사실 중요하지 않지.
음.
이번 앨범 노래들도 너무 좋잖아.
제목부터가 좀 여름이랑 잘 어울려서.
낭만 터지는 뱅.
플루토.
좋은 수록곡들이 많으니까 많은 분들이 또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저희가 뮤비를 진짜 엄청 예쁘게 찍었거든요. 한 번씩 꼭 봐주세요.
그리고 다음 생일이 일월, 삼월이 누구야?
삼월. 삼월이 누구더라?
나다.
예왕이 보라색으로 해줄게.
아.
내 글씨를 믿어.
천천히 쓰면 돼. 뭐 누구든 이쁠 거야.
누구든 예쁘게 쓸 수 있어, 글씨는. 난 이거를 이 과정을 한번 찍어서 다, 담아볼게.
좋아 좋아.
우리가 만드는 과정도 좋아하지 않을까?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어, 다들 열심히.
너가 안 나와서 되겠어?
아, 괜찮아.
너도 너 찍어줄게. 좋아.
예쁘게 찍어줘.
아, 당연하지.
어디 찍는 거니? 아, 뭐해?
됐다. 이쁘다. 와, 이거 이거 좋아하겠다 이거.
이거 아니죠.
와.
어, 오. That's right.
아민 생일 칸에다가 껴넣어줄게.
좋아, 좋아.
아, 뭐해? 안 돼.
원래 저런 것도 하나 있어야 돼.
맞아.
이제 청춘 삼 부작이잖아. 우리 마지막이잖아.
어.
좀 이건 신경 써서 했다. 좀 그런 게 있어?
얼굴 관리.
얼굴 좀 신경 썼어.
어.
씻은 거야?
아, 그, 그렇게 나오는 거야?
확실히 이제 또 청춘 삼 부작이니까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노래로 메시지를 전하니까 뭔가 좀 더 이제 목소리에도 그런 감정들이 살리지 않았나.
어.
뭔가 우리가 무대에서 표현하는 그 표현력이 더 좋아진 것 같아.
어.
그럼 그럼.
맞아 맞아.
우리 약간 비하인드도 좀 기억에 남는 게 있나?
비하인드가 사실 우리가 뮤비를 여러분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희가 물에 맞으면서 뮤비를 찍었거든요.
이번에 물이랑 뭔가 지독하게 엮였어.
맞아요, 맞아요.
강가에 들어가고 비 계속 맞고.
맞아요.
우리 바다도 들어갔잖아.
그거 강이야.
강이었어?
바다인 척하는 강.
아, 진짜? 우리 자켓 때도 저희가 수중 안에 들어가서 수중 촬영도 했고 그 뮤비 촬영 때도 강에 들어가가지고 촬영했는데 자켓 촬영 때 감기 걸리고 났다가 뮤비 찍고 감기 걸리고 났어요.
그니까.
<laughs> 너무 추웠어요.
다들 약하네. 나는 안 먹고도 안 걸렸는데.
요.
비하인드 또 뭐가 있을까?
우리 그 선공개곡 피카소를 진짜 우리가 폐병원에서 찍었잖아.
피카소.
나는 거기서 귀신을 봤어.
어...
거짓말.
그럼 우리 잘 되겠다 이번 앨범.
진짜로?
어.
뮤비에 나와야 돼.
아마 뮤비에 찍혔을걸?
뮤비 이 분 십오 초에 나와요. 거짓말 같지? 그럼 가서 한번 봐라.
이 분 십오 초.
이 분 십오 초.
근데 그거 나온 걸로 올라갔어?
어.
아, 진짜? 그래도 되나?
대표님 컨펌 받아가지고 올라왔어.
이번 타이틀에서 킬링 파트가 뭐라 생각해?
개인적으로 우리 다 누워 있을 때 뮤 혼자 앉아 있는 게 킬링이라 생각해.
인트로.
어, 인정.
어.
근데 이번 안무가 엄청 구성도 많고 제니스 분들이 좋아할 만한 안무 포인트가 진짜 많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제니스 반응이 궁금해요.
귀여워서 안무가.
아니 그리고 우리가 이번에 정규잖아 또.
응.
총 여덟 곡인데 다들 최애 곡이 있어?
나는 확실히 소고기가 좋더라고.
와, 진짜 어떡하지?
<laughs> 야, 근데 형 생각보다
진짜.
야, 뭐야, 진짜?
생각보다 재밌었다.
최애 고기는 난 소고기야.
최애곡 나는 고레나카 진짜 좋아해.
고레나카.
뭔가 뜻이 우리 이번 전체 타이틀이랑 느낌이 제일 잘 맞는 것 같아.
좋지. 고레나카도 좋고 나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언급을 많이 안 하는 아무 일도 없었다.
근데 그건 이제 커플링 곡이잖아.
그 안무도 너무 좋고 노래가 일단 신나잖아.
맞아.
일 번 트랙이야.
맞아 맞아 맞아.
어, 나, 내 취향에 맞지 않나.
다 많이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중간 점검 아직 만들고 있긴 한데 저 합치면 예쁜 그림이 나올 수도 있어.
어, 근데 진짜 잘 꾸몄어. 약간 감동적인데?
이거는 근데 이천이십육 년으로 가는 거야?
어, 육 년이야.
펼쳤을 때 기분 좋게 이, 공, 이, 유. <laughs> 어때? 별로야?
이제 크리스마스도 해줄까 우리?
그렇게 할 거면 그냥 공휴일 다 해. 신정, 구정 다 적어라 그냥.
크리스마스 낭만 있잖아.
원자력의 날, 세계 토양의 날 이런 거 다.
어, 소비자의 날 이런 거 하면 대설 이런 거 하면 좋지.
소비자의 날, 동지 이런 거. 다들 다 꾸미셨나요?
자, 이제 하나로 합쳐야겠네. 뭐였냐? 하나씩 소개.
자, 우리는 이제 우리 멤버들 생일이랑 이펙스 생일 딱 예쁘게 꾸며봤습니다.
어.
나 약간 이런 식으로 뮤 생일 딱 적어놨고.
귀엽다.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우리 일곱 명의 응원 메시지를 이제 이렇게 딱 적어놨지.
롤링페이퍼 같다.
그치? 어, 약간 그런 느낌.
요시 형은?
난 이제 진심 어린 편지를.
와, 이게 제일 감동이야.
와, 내가 만약 이거 받았으면 나 울었다.
힘들 때마다 한번 봤으면 좋겠어.
아, 난 다윗 형이 이렇게까지 글씨 이쁘게 쓴 건 처음 봐.
그리고 제일 하이라이트 표지.
저는 표지를 꾸며봤는데요. 이렇게 꾸몄어요.
야, 화려해, 화려해.
와, 뭐야? 와, 야, 진짜 잘 꾸몄다.
역시 재능꾼.
어, 진짜 산 거 같아.
그리고 우리가 다 같이 폴라로이드 찍어서 마지막 장에 붙여주자.
좋다. 좋아. 해맑게 웃으면서 찍자고.
하하.
하트. 하하하.
됐다.
좋은 거 같다.
야, 근데 둘이 진짜 잘 꾸몄다.
나, 나 보지 마.
너만 볼게.
맞아, 원래 보면은 좀 안 되는 그 경향이 있어.
나 약간 벌써 뿌듯해 지금.
우리 멤버 생일에도 이렇게 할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좀, 좀 징그럽다.
굳이 같은데?
해줘 해줘. 나 생일날 해줘.
담아서 포장까지 해볼까요?
그치.
좋습니다. 여기 박스가 있어요.
어, 좋아.
제가 또 박스를 잘 다루거든요.
역시 중고나라의 전설.
근데 맞아. 제프가 중국어를 많이 해서.
옛날에 연습생 때.
맞아.
연습생 때 몇 번 해봤어요.
확실히 달라.
와, 근데 제니스 진짜 좋겠다.
선물 받는 기분.
아, 기분 좋다.
이제 넣어야죠.
예, 조심히 넣어야 돼요. 조심히 넣어, 조심히 넣어. 야, 취급주의 붙여, 취급주의.
어, 취급주의, 진짜 취급주의야.
오케이, 포장.
송장.
어디다 붙여?
이건 보통 어디다 붙여?
보통 여기다 붙이지 않나요?
자, 이제 그러면 포장도 했겠다. 배송할 일만 남은 것 같은데.
어, 그렇네.
또 우리가 낭만 가득한 청춘이지 않습니까?
맞죠?
이제 청춘과 함께 선물을 해드릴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약간 좀 절대 좀 잊지 못할 추억으로 임팩트 있게.
그치, 그치.
어, 서울대에 찾아가는 거야.
<laughs>
뭐가 됐든 갑자기 서프라이즈 하면은 엄청 놀라지 않을까?
맞아, 맞아.
내가 듣기로는 당첨자분들이 우리 만나기 전에 여기 배송센터 직원분들을 먼저 만나가지고 챌린지용 춤을 추기로 지금 얘기가 되어 있대. 딱 나타나면 깜짝 놀라지
아, 추고 있을 때, 추고 있을 때 깜짝 등장.
좋아, 좋아.
노래가 딱 나올 때 그때 출발해서 같이 챌린지 춤을 바로 팍 추는 거야.
어.
근데 이거는 중요한 거는 우리가 당황하지 말고 몰래 쓱 뒤로 가가지고 같이 이렇게 프로답게.
프로답게 또 춤춰주고.
숨소리도 내지 마.
참아?
응, 참아.
그럼 춤만 추고 몰래 나오는 거야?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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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줘야지.
모르게?
자, 그러면은 한번 서프라이즈 야무지게 성공해 보자고.
좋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거 챙겨서 가봅시다.
조심해야 돼.
야, 조심해야 돼. 조심히 들고 가, 너.
아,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안 돼.
가보자.
풀 떨어져.
이야.
근데 진짜로 모르세요? 진짜 몰라요?
어.
그래서 저희 청춘에게 먼저 촬영해보겠습니다.
이모님 롤 돌려주세요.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노래 드릴게요.
네.
진짜 잘 추시나 봐.
동선은 어떻게 써? 동선은 어떻게 써?
네, 유니버스 바로 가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저희 유니버스 시작하겠습니다.
유니버스 시작하면 바로 들어갈게요.
너무 잘한다.
와, 너무 잘 쳐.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에이펙스 안녕하세요, 이펙스입니다. 와. 와. 완전 프로 정신이 투철하신 것 같아요.
뒤에서 봤어 나는.
지금 지금
아이고 아이고.
춤 잘 추시던데.
그러니까 춤을 추셨어요?
네, 대학교에서 또 댄스 동아리를 아, 하고
역시 어떤 약간 땡동의
네.
우리가 올 줄은 몰랐어요.
네. 완전 아니, <laughs> 완전 몰랐어요. 상상.
저희 저희의 서프라이즈였습니다.
와, 성공.
입덕 계기가 혹시 어떻게 되는지?
입덕 계기 고삼 여름에 드림 콘서트 마린룩 딱 입고 그거에서 일단 일 차적으로 마음이 흔들렸는데 누난 너무 예뻐 그 팬
아!
아, 맞아요.
미팅 때 하셨잖아요. 그걸 보고 아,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좋아하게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초반인데 데뷔 초 때인데.
그러니까 완전 초반인데?
혹시 최애가 물어봐도 되나요?
아, 또 민감한 질문을.
아, 진짜 너무너무 다 좋아하는데 저는 <laughs> 백승 씨.
그렇지만. 안 돼요, 형이 형이 들어.
낭만소녀 가사에 있는 다이어리 그런 내용을 부탁드렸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열심히 꾸며가지고 세상에 하나뿐인 다이어리를
와,
진짜 예뻐요.
어머, 감사합니다.
진짜 열심히 꾸몄으니까 일 년 동안 잘 쓰셔야 돼요.
어, 네. 계속 쓸게요. 그냥 평생 쓰겠습니다.
그리고 요청사항에 아까 저희랑 챌린지 같이 찍고 싶다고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번 신곡 눈물나게 고마워 챌린지를 한번 같이 찍어보는 거 어떨까 싶은데 괜찮으신가요?
네. 너무 감사하죠. 아, 감사합니다.
노래 잘 들어놔요.
다음 주에 풀곡 들을 건데 잘 들어드릴게요.
오. 어, 예, 여기까지.
와, 빠르, 빠르네요.
빨라요.
아, 빨라요.
빠르네요. 어, 노래가 너무 좋다, 근데.
괜찮아?
너무 좋아요.
오, 육, 칠, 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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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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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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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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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고
아, 아.
여기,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더 제자리.
냐냐.
어, 맞아, 그거예요.
나나나 나나.
한 번 더, 여기 한 번 더. 그치.
나나.
넘겨.
아, 에, 에, 아.
이, 이 왼손을 딱 피면.
아, 좋아요.
아, 너무 너무 디테일.
아니 아니 같이 챌린지인 거야.
아, 어.
오, 육, 칠, 팔. 차, 따, 따, 따. 넘기고, 하, 하, 하. 그렇지. 하나 더.
아니 우리 우리보다 훨씬 빨리 외우시는데.
맞아요? 아. 화이팅! 화이팅!
야, 거기서 추고 있어.
어, 저기.
저기 보고 쳐줘.
양이 보면서 쳐요.
여영님 보면서 오케이.
예, 예, 좋아요, 좋아요. 아, 아, 네.
좋다.
맞아요.
최고다, 최고다.
예, 된다, 된다.
아, 너무 좋다. 어머, 어머.
잘 찍었네?
오, 잘하는데?
역시 감독님. 와.
와, 너무 잘한다.
아, 좋아요. 제가 덜 부끄러워 해보겠습니다. 한번.
오케이.
가볼까요? 화이팅!
네, 화이팅! 와, 와, 와.
오케이. 야, 완벽.
감사합니다.
진짜 잘 찍은 것 같아요, 이번에.
오, 아니 이게 무빙이 대박이시다.
역시 조감독.
조감독. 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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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감사합니다.
완벽하다, 완벽하다.
유니버스는 이제 아시잖아요.
아, 아, 여긴 아는데. <laughs>
온리원이 유니버스 하신 거지?
제, 제가 해요?
해야지, 해야지.
에이. 하트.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확실히 땡동은 달라.
아, 춤 실력이
확실히 바로바로 따가지고 바로바로 하는 것이
맞아요.
살짝 살짝 위축됐어 나 지금.
맞아요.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잠깐 들어봤는데 진짜 눈물나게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아,
기대돼요. 완곡이 너무 기대돼서 빨리 다음 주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완곡 꼭 들어주고.
완전 완전.
앨범 트랙 다 들어야 돼.
어, 다 들어야죠. 아. <laughs> 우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냥 다 감사하고요.
또 이제 사실 거의 십 대랑 이십 대를 이제 같이 넘어가는 시기를
네.
그렇죠.
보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그 순간을 같이 하면서 뭔가 그 청춘을 같이 걷고 있다는 게 너무 낭만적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laughs> 또 컴백 준비하신다고 바쁠 텐데 건강 잘 챙기시면서 파이팅 하시고 팬콘도 가니까 그때 또 예쁜 추억 만들면 좋겠습니다.
어.
같이 예쁜 시기를 같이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약간 낭만 청춘을 선물해주는 사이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어. 좋다 좋다. 정말
감동.
앞으로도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저희 여태까지 응원해주신 만큼 저희도 또 같이 낭만 청춘으로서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정말 큰 도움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 앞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제가 더 사랑합니다. <laughs> 백만큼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 백만큼 사랑합니다.
와우.
오케이. 지금까지
이펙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배송 완료 성공.
배송일지를 한번 써볼까요?
마지막으로 배송 일지.
배달 요정은 이펙스로 좀.
이펙스죠.
이펙스죠.
약간 진짜 일일 알바한 것 같다.
배송일자 이십오 년
오늘 며칠이지?
이십삼 일, 이십삼 일입니다 오늘.
잘한 점.
잘한
잘한 점.
고객이 원하는 물품을 정말 잘 꾸몄다.
맞아, 잘 꾸몄고 정성도 가득해서.
퀄리티도 높았어. 너무 자아자찬인가?
아니 근데 객관적으로 봐도 오늘 우리가 좀 잘했어.
일곱 명이 갔다.
전원 출석?
전원 출석.
아쉬운 점도 있어요.
아쉬운 점.
아쉬운 점?
난 근데 이제 제니스 한 명한테만 주, 줬던 거니까 더 많은 제니스한테 주고 싶어서 뭐 나중에는 뭐 비행기 타고 해외로 가도 되지 않을까.
<laughs>
근데 솔직히 아쉬운 거는 우리 말고 수령인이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짧았을 수도 있겠다.
어.
그렇네.
짧았다.
나머지는 수령인기.
점수.
난 오 점.
난 오 점.
나 자신 있어.
난 육 점. 아오 어느 세월에 다 칠해 이거를.
음, 이것도 정성인 거야. 난 좀 더 완벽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어, 남겨, 남겨놓자. 맞아. 자, 배송일지 다 썼습니다. 이렇게.
완료.
네, 저희가 이제 이번에 정규 삼 집 소아 삼 장 낭만 청춘으로 컴백하게 되었는데요. 정규의 거의 마지막 시리즈라서 그 청춘에 대한 생각을 깊게 했던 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또 가사 속의 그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더 멋있는 아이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최애 익스프레스 배달 요정 이펙스였습니다. 둘, 셋!
에이펙스 감사합니다.
배달 완료! 뮤비 보러 가야지. 아래 아래 링크 있던데, 뮤비 링크.